안녕하세요, 오덕포텐 BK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 버튜버 종합축제가 생겼다고 해서 지난 8월 19일 광명역 근처 IVEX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V-Festival을 취재하고 왔습니다.
오덕포텐 방송은 아래 스폰서의 제작 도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녀와본 감상을 바로 말씀드리면 정말 신선하고 재미있는 서브컬처 축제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광명 IVEX 스튜디오의 1350인치 16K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버튜버의 노래 공연과 디제잉 파티로 관람객들을 흥분하게 만들었고, 다양한 버추얼 관련 일반 부스와 기업 부스를 통해 버추얼을 테마로 한 다양한 체험과 굿즈 판매, 코스프레팀 에이크라운과 코네코팀이 참여하는 버추얼 테마 코스프레 쇼케이스 등 다양한 서브컬처 프로그램으로 알차게 진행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이 V Festival은 버튜버 관련 기업 버추얼 헤르츠, 브이리지, 츠라이컴퍼니, 브이럽 이 네 군데 기업에서 버추얼 유니온이라는 연합을 만들어서 주최하게 된 행사가 V Festival입니다. 이 V Festival 주최사 대표님들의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헤르츠 대표이자 유니온 대표 강정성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헤르츠는 버추얼 프로덕션 하나의 엔터테인먼트 회사고요. 단순한 스트리머를 키우는 게 아니라 강력한 컨텐츠 제작 능력을 통해서 여러 가지 역량을 지닌 아티스트를 좀 양성하는 그런 프로덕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은 사실 이 정도 규모의 행사를 개최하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보지 못했던 컨텐츠들을 각자의 힘만으로 진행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버추얼 유니온이라는 하나의 이제 연합을 결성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이제 각자의 강점을 좀 공유하고 기술 같은 부분도 공유를 해가지고 혼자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던 어떠한 3D 콘서트라든지 아니면은 이러한 큰 행사도 준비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제 이번 브이패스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행사들 중에 하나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좀 피드백을 받고 그걸 또 개선해가지고 다음 2회차, 3회차는 더 좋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다양한 컨텐츠로 이제 한국의 버추얼도 본토 문화에 끌리지 않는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희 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3D를 이용한 컨텐츠를 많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희가 음악이 강점인 기업이다 보니까 음악적인 컨텐츠를 살릴 만한 방법을 모색 중이었는데 이번에 우연찮게 3D 컨텐츠들을 좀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음악과 3D를 이용한 증강현실과 같은 프로젝트라든지 계획이 있고요. 저희는 또 대대적으로 좀 개편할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헤르츠 자체를 좀 시즌제로 운영을 한다든지 매 년마다 하나의 컨셉을 정하고 그 컨셉에 맞춰서 컨텐츠와 노래 분위기가 결정되는 걸 얘기를 하죠. 그런 식으로 헤르츠만의 좀 개성이 나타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츠라이 컴퍼니라는 서브컬처 전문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윤병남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츠라이 컴퍼니는 사실 2017년부터 이제 각종 서브컬처 IP들 관련 업무를 진행하면서 성장해온 기업이고요. 사실 오늘 이렇게 또 저희가 버추얼 행사의 하나의 또 주관사이자 주최 측으로서 참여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유저분들이 모르시는 곳에서 함께 하고 있는 서브컬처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이제 주최 측에 이제 참가해주신 이제 다양한 이제 많은 기업 대표님들께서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서브컬처 마케팅 기업인 만큼 그 부분을 담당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먼저 멋진 제안을 해주셔서 저희가 참여를 함께 하게 됐고요. 저희가 사랑에 맞이하는 이 버추얼 문화 산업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뜻깊은 목표를 이루고자 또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첫 회인 만큼 저희도 좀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시고 또 광명이 사실 뭐 편하다면 편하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셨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1300명 이상의 또 관객분들이 표를 예매해 주시고 또 방문해 주셔가지고 정말로 저희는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번에 저희가 이 V 페스티벌을 통해서 보여드린 버추얼 문화를 포함해서 이 오타쿠 문화, 서브컬처 문화, 근데 이제는 저희가 이러한 아니메 산업을 기반으로 한 문화가 더 이상 서브컬처가 아닌 main culture로서도 이제 발돋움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브컬처가 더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실 수 있도록 또 널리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좀 노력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V리지의 조재호라고 합니다. 아, 네, 저희 V리지는 총 6명으로 이루어진 버추얼 회사고요. 저희는 이제 게임이라던가 뭐 노래라던가 CD 콘텐츠라던가 다양한 콘텐츠를 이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버추얼 팬들에게 정말 좋은 행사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네, 정말 뿌듯합니다. 저희 V리지는 저희 V리지 IP를 활용해가지고 또 다양한 이제 게임이라던가 앨범이라던가 또 다양한 콘텐츠를 저희 버추얼 팬들한테 전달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잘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서브컬처 이벤트는 대환영입니다. 광명시라는 곳에서 서브컬처 이벤트가 펼쳐져서 어떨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인프라가 좋고 기차역 광명역이 바로 근처라서 지방 덕후분들에게 좋은 위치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광명시에서 이벤트가 많이 생길 것 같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응원의 댓글, SNS 영상 공유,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